안녕하세요. 가평 솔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청량한 축령산 자락 아래에 위치해 있는 예쁜 전원마을의 주택이고요. 인근에는 유명한 아침고요수목원이 있습니다. 대지가 이백오십 평, 건평은 스물두 평, 또 대장상 평수에 포함되지 않는 여덟 평의 이 층 반까지 총 삼십 평대의 넓고 예쁜 주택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 수도는 지하수, 향은 동남향, 사용 승인은 이천십팔 년이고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경량 철골 구조의 전원주택입니다. 차고지도 있고요. 넓은 테라스에는 눈비를 피할 수 있게 렉산 캐노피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서울 강일아이씨에서 오십사 킬로미터 오십일 분 소요되고요. 청평역에서는 십일 킬로미터 십삼 분 소요되네요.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사 미터의 넓은 진입도로에는 아스콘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의 예쁜 대문과 펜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주차시설이 정말 넓게 잘 되어 있네요. 대지도 네모 반듯하고 주택의 전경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넓은 정원과 텃밭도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네요.
주택을 뺑 둘러서 넓은 데크를 설치하고 현관 앞쪽에는 고급 넥산으로 눈비를 피할 수 있게 캐노피가 설치되어 있어서 참 편리하겠어요. 이 주택에서는 어느 곳을 바라봐도 경치가 정말 너무 예쁘네요. 주택의 좌측으로는 시원한 계곡물도 살짝 흐르고 있고요. 주택의 뒤쪽도 공간이 꽤 넓고 주변에 멋진 정원석들 사이사이마다 만발한 철쭉꽃들이 정말 예쁘네요. 데크도 정말 넓게 시공되어서 참 편리하겠어요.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에는 깔끔한 화이트톤의 수납공간 정말 넓은 신발장과 삼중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내부 바닥은 강화마루로 마감을 했습니다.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고 창도 많아서 정말 밝고 넓은 거실이네요.
주방도 역시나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디귿자형의 넓은 주방입니다. 깔끔한 화장실이고요. 일 층 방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건축 면적에 포함되지 않는 약 여덟 평 규모의 이 층 방입니다. 주택 정면에서 내려다 보이는 멋진 전망입니다. 막힌 곳 하나 없이 정말 시원하고 예쁘죠? 오늘 보신 전원주택은 도로 포함 대지가 이백오십 평, 건평이 스물두 평, 이 층에는 건평에 포함되지 않는 약 여덟 평 규모의 방도 있습니다. 인근에는 가평 자탄기 푸른숲이 오 분 거리, 가평 베네스트 골프장 등 네 개의 유명한 골프장들이 모두 이십 분 이내의 거리에 있어서 레저 활동하기에도 정말 좋은 위치의 멋진 전원주택입니다. 서울 강일 아이씨에서 오십일 분, 청평역에서는 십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 또한 정말 좋고요. 이 멋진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오늘의 예쁜 전원주택의 매매가는 삼억 사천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멋진 전원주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가평 솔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가평 솔부동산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